나르시시스트에게 이별을 고하거나 거리를 둘 때 당신이 나르시시스트니까 헤어질 거야. 너가 나르시시스트라서 이젠 너랑 만나지 않을 거야. 당신이 나르시시스트라서 함께 일 못하겠어. 등의 말을 하는 것은 전혀 도움되지 않습니다. 이런 말은 나르시시스트에게 싸움을 거는 공격으로 받아들여질 뿐이에요. 나르시시스트들은 여러분이 자신에 대해 나쁜 감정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아는 그 순간부터 복수하려 들 것이고 일은 점점 더 꼬여갈 것입니다. 그들 앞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표현이 무엇인지 고민하셔야 합니다. 바쁜 일이 생겨서 갑자기 하고 싶은 취미가 생겨서 또는 누군가 도와줘야 할 상황이 생겨서 이제 자주 만날 수 없다는 식으로 둘러대야 할 때도 있고 때로는 자주 못 봐서 아쉽다는 말을 해야 할 수도 있어요. 속에 없는 말을 해서라도 나르시시스트의 관심을 다른 곳으로 돌리고 그들을 안심시켜서 거리를 둘 수 있다면 그렇게 해야 합니다. 그렇게 해서 나의 삶을 지켜낼 수 있다면, 내 삶의 의미를 계속해서 찾아나갈 수 있다면 그렇게 하는 것이 맞습니다. 단 치밀하게 전략을 짜서 행동해야 하고 이 모든 것이 나 자신의 회복과 성장을 위해 그리고 더 나은 질서와 미래를 위해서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. 그러니 지혜롭게 행동하고 제 채널의 영상들을 참고해서 그들을 대하는 방식에 익숙해지시고 심각하다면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.